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봄 향기가 가득한 멋진 날입니다. 우리 고객님에게도 봄 향기가 가득하길 진심으로 바라고요. 오늘도 저희 매장에 갓 들어온 차, 신선한 차, 정말 파릇파릇한 그런 차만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까다로운 검증과 정확한 판단, 그리고 엄격한 심사를 거쳐서 우리 고객님에게 선보이는 단 한 대, 단 한 번을 위한 중고차는 단 한 분에게만 혜택이 됩니다. 오늘도 그런 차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바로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바로 세금이 저렴한 승용과 화물을 마음껏 겸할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 2.2 4륜구동 프레스티지를 가지고 나오는데요. 2018년 5월에 등록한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는 바로 짧은 주행거리 다크 그레이 주색입니다. 그리고 이 차는 반탑, 아니죠, 쿠페탑도 되어 있고요. 확실한 무사고에 내비게이션이랄지 지금 보신 것처럼 HID 램프, 통풍 시트까지 있는 다양한 옵션이 있고, 특히 이 차는 위탁 차량입니다. 위탁 차량이란 것은 뭐냐 그러면 저희가 가서 돈을 주고 고객님에게 차를 사와서 매매 상사로부터 명의전을 하고 파는 것이 아니라, 즉 고객님이 이걸 고객님께서 난 이걸 얼마를 받아달라 해서 저희한테 맡겨놓은 차, 그렇게 되십니다. 그래서 아직 명의는 고객님 명의고 제가 대신 팔아드린 것을 위탁이라 그럽니다. 그러면 위탁과 매매상에서 샀을 때 가격 차이는 판매 가격은 똑같지만 이전비에서 차이가 납니다. 중고차에서 들어오면은 이제 판매 가격이 과표가 되기 때문에 그거에 의해서 7%, 5% 이렇게 계산이 돼서 이전비 등록세가 지급되는 거고요. 위탁 차량은 비록 차값을 이렇게 정해졌다 하더라도 엄연하게 과표라는 게 있어서 우리가 부동산처럼 실거래가 있고 과표로 있습니다. 그래서 과표로 우리가 등기를 치는 것처럼 역시 마찬가지 위탁 차량은 실거래가 있다 하더라도 과표로 이전 등록이 되기 때문에 중고 매매상으로 되어 있는 것보다는 약 50만 원 정도 이전비가 싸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혜택을 드리는 거고요. 이 차에 보신 것처럼 렉스턴 스포츠입니다. 렉스턴 스포츠하고 칸하고 틀린 것은 렉스턴 스포츠는 이렇게 옆으로 되어 있는 그릴이 되어 있고 칸은 세로로 되어 있습니다. 세로로 추추추 되어 있는 게 칸입니다. 옆모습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휠인데요. 휠하고 타이어만 보더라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고 정말 깨끗하게 딱 보는 순간 정말 깨끗하다는 그 말밖에 되지 않습니다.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요. 하드탑을 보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하드탑처럼 보이지만 엄연하게 이것은 쿠페탑이라고도 일명 쿠페탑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하드탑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탑이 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구조 변경이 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렇게 연비도 좋고 조용하고 정말 코란도 스포츠하고 비교가 안 될 만큼 정숙, 연비, 힘, 옵션, 승차감 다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뒷문을 보더라도 이렇게 후방 감지랄지, 그리고 후미등도 깨끗하고 또 이렇게 쿠페탑입니다. 쿠페탑이기 때문에 이렇게 트렁크 여는 것도 편하고요. 물건 적재하기도 참 좋습니다. 그럼 한번 트렁크를 열어볼 텐데요. 트렁크 여는 것처럼 이렇게 위아래로 열립니다. 위아래로 열려서 안에 트렁크 공간을 보더라도 정말 깨끗합니다. 안에 뭔가 있는데 저것은 아닙니다. 저것은 아니고요. 저것은 저기 플라스틱 재질이 있는 건데 그건 빼내면 되는 거고요. 보시면 바닥도 정말 깨끗하고 옆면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화물칸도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고 깨끗하다는 거 알고 계신 거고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제 실내를 보시면 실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를 보더라도 정말 먼지 하나 없을 만큼 깨끗하고, 그리고 10인치 내비게이션 그쪽 주변을 보더라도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가죽 시트를 보더라도 뭐 가죽 시트가 울거나 쭈그러지거나 그런 것도 없이 팽팽하고 탄력이 있고 너무너무 좋고요. 이렇게 넓고 깨끗하고 승차감 좋은 렉스턴 스포츠를 보시는데요. 앞쪽 조수석, 운전석, 앞좌석을 보더라도 이렇게 질감도 좋고 만져보면 쿠션도 좋고 느낌도 참 좋습니다. 2018년에 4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이기 때문에 이쪽 바닥, 운전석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용감만 약간 있어서 잔주름만 있다 뿐이고 다른 거 절대 변색이 없습니다. 또한 전차주분이 목베개를 해놔서 운전할 때도 목이 시원하고 편안합니다. 그리고 전동 시트가 있어서 등받이 움직이는 것, 의자 앞뒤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기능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끝까지 보시면 마지막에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립니다. 끝까지 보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볼 수가 있다는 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뒷좌석을 보더라도 천정부터 바닥까지 쫙 보더라도 정말 깨끗합니다. 천정에 이렇게 손톱으로 빡빡빡빡 문질렀을 때 손톱에 때가 묻지 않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바닥도 깨끗하고 주변 어느 것을 보더라도 손색도 없고 깨끗합니다. 질감도 좋고 앞좌석보다 더 깨끗함, 그리고 공간도 넓습니다. 코란도 스포츠는 이 앞좌석하고 공간이 좁아서 되게 불편했는데 이 렉스턴 스포츠는 이제 앞좌석하고 의자하고 공간이 넓어서 정말 편하게 다닐 수가 있다는 게 특징이고요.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핸들에 오디오 컨트롤 기능이랄지 이런 기능들이 잘 되어 있고, 가죽 핸들 역시 깨끗하게 벗겨지거나 찢겨지는 것도 없이 깨끗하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주행거리 4만 킬로 실주행거리입니다. 이 차는 전손, 침수, 영업 이력도 없는 순수 자가용, 그리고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4만 킬로 실주행거리라는 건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정확한 말씀 확실하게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리고요. 지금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렇게 내비게이션입니다. 10인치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후방 카메라 기능도 당연히 되는 거고, 버튼 시동에 밑에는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원한 바람, 이제 여름입니다.
여름을 준비해야 됩니다. 에어컨 시원합니다. 에어컨 빵빵합니다. 좋습니다. 춥습니다. 아주 좋고요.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이렇게 기어봉 손잡이 앞쪽에 보시면 지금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에 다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다는 거 보고 계신 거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후방 카메라입니다. 그래서 노란색, 빨간색 선이 있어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어떤 상태인지 어떤 모양인지 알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그래서 기존에 하이패스 카드 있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한 이 차는 전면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 열 차단, 햇빛 차단, 햇빛 반사도 막아주고, 특히 썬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어컨 틀었을 때, 히터를 틀었을 때 효과가 탁월합니다. 거기다가 안에서는 밖에가 잘 보이는데 밖에서는 안이 잘 안 보이는 그런 개인 정보까지 아주 좋고요. 신상 정보까지 보관돼서 너무너무 좋다는 것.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아까 얘기했듯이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그리고 오른쪽 위에는 사륜구동입니다. 이 차는 사륜구동이 됩니다. 그래서 사륜구동 스위치도 선택해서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왼쪽에 핸들을 보시면 핸들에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이 있고 버튼 시동, 그리고 뒷좌석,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됩니다. 그리고 접이식 미러 기능이 있다는 것 보고 계시는 거고요. 타이어 상태, 휠 상태를 보더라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휠에 보시면 크롬 휠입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휠 모두 4개 다 상태가 좋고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을 보더라도 정말 깨끗합니다. 가장 먼저 부동의 색깔을 보더라도 양도 적정하고 깨끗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그리고 엔진 에어컨 히터도 잘 나갑니다. 연비도 좋고 조용하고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좋은 차 렉스턴 스포츠를 보시는데요. 성능을 보겠습니다. 성능 보시면 이렇게 전선 침수 영업 이력 없다고 확실하게 나와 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확실한 무사고, 그리고 하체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이렇게 확실하게 성능 점검을 마친 차입니다. 아무리 위탁이라 하더라도 성능 점검을 마쳐서 엄에 대한 사고 유무랄지 기타 차에 대한 성능을 보증을 해드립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시는 차 충분하게 시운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매장은 10,000대가 넘는 차가 있기 때문에 오시면 동급 차량도 얼마든지 볼 수가 있고 충분하게 비교하시고 그 다음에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실매물이기 때문에 바로 비대면 거래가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실매물이기 때문에 차에 아무런 이상이 없기 때문에 가능하고요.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카드, 현금, 할부 구매가 가능합니다. 할부는 18개월부터 24개월, 36개월, 48개월, 그리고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고객님의 가지고 계신 타가 있다면 대차 거래도 가능하고요. 또한 중고차 시세, 중고차 성능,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른다면 지금 전화 주십시오. 그럼 바로 우리 고객님의 대문 앞까지 찾아가는 출장 서비스와 더불어서 정확한 결론을 내드리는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무료 상담 서비스 정확한 답을 드리시길 바라고요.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렉스턴 스포츠를 보셨습니다. 2.2의 사륜 프레스티지입니다. 2018년 올해 등록한 4만 킬로 주색 위탁 차량, 오늘 특별 할인 가격을 안내드리면서 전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